파넨카 킥이라고. 그, 그걸 얘기하고 한다고?
자, 선호 십오 번. 자, 선호 십오 번.
아, 한번 참아.
아, 참아, 알았어.
보여줘요.
자, 준비됐어요.
와.
와.
진짜 마음에 드네. 뭔가 좀 뭔가 좀 어색해.
아니, 이제부터는 굉장히 그 어려움이 많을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좀 대비할 부분이 좀 있어요. 그래서 승부차기까지 좀 우리가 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오, 승부차기.
승부차기 무조건 해야 돼요.
일단은 순번을 정해야 돼요. 뭐 처음엔 다섯 명 나가지만 이게 또 계속 비기게 되면 뭐 열한 명 다 찰 때도 있고 계속 돌잖아요.
서든데스.
순서가 계속 돌기 때문에 우리가 모든 선수가 다 대비를 해야 돼요. 참고로 이천이 년에 그 우리 김남일 코치가 구 번이었어요.
아, 구 번. 근데 나는 솔직하게 얘기했어. 어, 나는 좀 뒤에서 찼으면 좋겠다.
아. 혹시 이유가 뭐 있으십니까?
자신이 없으니까.
어.
아니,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그렇게 순번이 정해진 거고. <laughs> 정환이 몇 번? 네? 정환이 몇 번이었다고?
정환 형은 일 번이었지.
일 번. 일 번이요? 일 번, 일 번.
진짜?
일 번,
일 번?
감독님 일 번이에요.
와.
와. 대박.
국대로.
국대 일 번.
그냥 우리나라 일 등이라는 거잖아, 축구로.
그거는 이제 피케이 얻었을 때나 뭐 순번이 있어 이렇게.
먼저, 먼저.
와.
근데 박항 선생님이 그때 없, 아, 너 없었구나.
예? 저요?
네. 박항 선생님이 히딩크 감독님이 정해놓은 그 노트, 노트가 있어.
노트, 노트.
아, 그 영상에서.
어, 그게 다 거기에 정해져 있었다.
이거는 사실 한 이십 장 정도 있었는데 이 승부차기 일, 이, 삼 번 옵션이야.
네.
자, 일 번 옵션에 안. 당신이잖아. 어? 야미리도 있네.
아, 저도 있네요, 거기.
야, 그, 야, 여덟 번, 아홉 번째 있네.
저도 있어요? 나는 못 찾나 그랬는데.
잔인한, 잔인하지만 우리가 승부를 내야 되는 경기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그래서 우리가 열일곱 명이잖아. 일 번부터 십칠 번까지 정하겠습니다.
와.
진행 방식은 필드 선수들은 두 번씩 찰 거예요. 네. 각자 두 번씩 차고.
와.
그리고 이제 실시간으로 감독님이 순위를 매길 거야.
야, 이거 실시간으로 바뀌니까 더 재밌다.
태훈이하고 주한이는 돌아가면서 한 번씩.
자, 그러면 승부차기 연습하러 갑시다.
네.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민호는 어때? 차고 싶어? 모의고사. 안 차고 싶어?
아니, 나는 삼 년 동안 승부차기를 한 번도 차기 안 하셨어.
아, 진짜?
왜냐면 내가 연습할 때 감독님 앞에서 한 네 번 날렸거든. 아, 진짜?
대훈이가 좀 정확도가 있잖아, 피케이가. 대훈이 킥이 좋아서.
저는 전 진짜 이런 부담감 가지고 싶지 않아요. <laughs> 진짜. 이기고 지는 게 내 발에 달리기가 싫어요.
자, 그러면 내가 생각하는 부분도 있지만은 이거 차는 거를 보고 결정을 하도록 할게요. 일단 다섯 명 나가는 건 알죠?
네, 알겠습니다.
차는 거 알지?
네.
너 알지?
네, 알고 있습니다. 다섯 명.
다섯 명 알아?
예.
왜 다섯 명이야?
그래야 승부가 나겠죠? 그래야 승부가 나겠죠.
홀수로 가요, 홀수로.
어? 자, 내 개, 그러니까 뭐 다 승부차기는 다 중요하지만 일, 사, 오 번이 제일 중요해요. 처음에 무조건 넣어야 되고. 자, 일 번이 가장 안정적이어야 돼. 마지막에 실수하는 게 사 번, 오 번 꼭 넣어야 되는데 못 넣게 되면 육 번, 칠 번까지 가야 되는 상황이 많잖아. 정확히 찾아야 돼요. 그래야 내가 보고 이 순위를 정할 수 있으니까. 알겠죠?
네. 예.
자, 자신 있는 사람.
저요.
오.
저요.
오.
진짜?
예.
먼저.
진짜 형은 진짜 잘 찰 것 같아.
아, 진짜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세요, 김진짜입니다. 오늘은 레전드 선수들이 피케이를 찰 때 쓰는 꿀팁들. 차기 전에 미리 방향을 정하고 생각 바꾸지 말고 발 안쪽에 인사이드로 낮고 강하게 밀어 차라는 거죠. 어? 그냥, 그냥 지금 정해, 지금. 바꾸지 마.
예.
자, 오케이. 갈게요.
주원이, 주원이 심리전 좋아. 주원이 심리전 좋아.
아, 잘 찬다. 완벽한데?
와, 완벽한데? 너무?
차기 전에 미리 방향을 정하고
오이.
인사이드로 낮고 강하게 밀어 차라는 거죠.
오이.
야, 니네도 키퍼도 정상적으로 해야 돼.
네.
어? 세이빙을 떠야지.
자, 오케이. 찬이 오케이?
예.
자, 갈게요.
진짜 형은.
아! 까비. 까비. 아.
아.
까비. 아.
아, 잘 차네.
와우.
일단은
잘한다.
진짜는 육 번에 일단 놓게.
와, 저렇게 잘 찼는데 육 번이야.
아니, 아, 이거 순번이 바뀔 수도 있어.
잘 찬 거 같은데 왜 육 번이야?
왜냐면 이게 더 봐야 되잖아.
앞으로 땡길
일단은 보류해 놓는 거지.
아까 손들, 아, 자신 있게 손 사람 누구야? 게바라, 오. 오, 게바라.
어, 바람 왜 이렇게 멋있지? 어, 왜, 왜 이렇게 체형이 멋있지?
모델이어서 그래요.
게바라 오케이? 네.
야, 야, 이거를?
뭐야?
야.
야,
야, 역시 네이마르.
네이마르.
게이마르.
야, 파넨카 나와버리네.
와.
와, 야, 야, 이걸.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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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와. 대박이다.
템포를 완전 뺏어버리네. 어, 저렇게 찼어야지, 이태리랑 할 때.
그걸 못 넣었어, 다행이지. 게바라 일단 오 위에 들어갈게요.
야, 오 위.
오 위.
오 번에.
자, 다음 자신 있다 손 든 사람 누구예요?
자, 갈게요.
아!
와우.
미안한데 넌 좀 이따 나와줄래? 야, 준범이.
네. 양주장.
아, 역시
준범이도 킥이 너무 좋아.
정확, 정확도의 황제.
너무 깔끔해. 뭐 군더더기가 없어.
아, 준범이도 이게 좋아가지고.
빠따가 좋으니까.
괜찮아?
네.
오케이. 자, 준범 오케이.
와. 와.
야, 구석 딱 기둥에 맞춘다.
와.
와, 코스가.
야, 진짜, 진짜 잘한다, 심리전.
진짜 잘한다.
와.
아.
아.
꺾어 때리네.
야, 믿음직스럽다, 근데.
저거는 방향 알아도.
저건 뭐
완벽히 속였습니다. 와.
갈게요.
아, 너무 깔끔한데?
그냥 깔끔해.
와, 잘 찬다.
진짜 잘 찬다.
아.
똑같아.
와, 그냥 깔끔하게. 저장해.
야, 준범이 일 등인데, 일 등인데? 일 번인데? 일 번이다.
아, 너무 깔끔한데? 야, 준범 일 번, 일 번 좋은데?
지금 최고다. 믿음직스럽다. 야, 준범아, 너 진짜 최고다. 야, 이거 삼 번 아니다. 이건 내가 삼 번 안쪽으로 들어온다.
준범이 일단 일 번 해놓게.
와, 역시 양주장!
양주장 캡틴.
아니야, 이거 바뀔 수도 있어. 자, 다음.
자, 다음, 다음.
좀 이따 나올게.
자, 좀만 이따 나오자.
어, 준비 많이 됐는데 지금.
은규 가자. 자, 정하겠습니다. 은규 가자, 은규 가자. 자, 은규 오케이.
자, 이 번 키커 류은규 슛! 아우! 야, 가슴 철렁합니다.
갈게요.
네. 아, 역시 역시.
와, 씨. 잘 찬다. 오케이.
아, 방향을 못 잡네, 키퍼가. 문- 이 일단은 키커가 문제가 아니라 키퍼가 문제야. 키퍼도 방향을 자꾸 좀 떠야 되는데.
보고 떠봐, 보고. 미리 뛰지 말고.
네.
자, 미리 뜨지 말고. 자, 오케이.
아, 야. 아, 지금 약간 속인 거야. 이렇게다, 이렇게.
방향 속았어.
와! 네, 차. 아. 야, 이렇게 맞냐? 야, 한 골이 한 골.
은규 일단 칠 번 갈게.
야, 은규는 생각이 좀 많았어, 마지막에.
아, 생각 많았어.
어? 이제 보고 뜨라고 하니까 생각 많아.
종우 가자, 종우. 자, 다음. 종우 가자, 종우. 종우. 오케이. 자, 여기서 최종우의 택배 패스 완벽했고요. 최종우가 킥을 하는 순간부터 궤적이 남달랐어요. 네네.
종우는 뛰는 걸 보고 찬대, 진짜로.
주한이 오케이? 네. 자, 갈게, 종우야.
네.
와!
와! 야, 종우 못 넣네?
와! 보였어, 보였어.
야.
종우 한번 후려, 한번 한번 후려, 후려, 후려.
태훈이 오케이?
네, 오케이.
자, 갈게요.
야, 보고 찬다네. 잡았어. 야, 야. 야.
아, 저거 와.
아니, 두 번 다 저렇게 맡긴 건 온몸으로 정보를 줬다는 거야.
야, 심지어 잡았어. 아, 태훈이가 심지어 잡았다고 공을.
뭐하냐?
야, 한 개도 못 넣냐?
자, 종호 십오 번.
아, 저거 와.
아, 아, 보고 차는데 막네요, 저걸. 네, 보고 차는데 어떻게 막지?
다음 곽범.
오. 범이야.
뭐 할지 한번 하자. 아, 자, 뭐 할지
뭐 할 것 같아.
표정, 표정이 비장한데요.
야, 봤어, 봤어. 오늘 사실 보여, 보여. 봤어, 봤어. 오늘 사실 보여, 보여.
보면 살짝 어지러운 것 같은데 지금.
네. 보면 지금 매직아이 하는 거예요.
자, 준비됐으면 갈게요.
오! 와, 뭐야? 깔끔했다.
오, 뭐야? 센터로?
어, 표정. 어, 표정 좋아.
아니, 근데 이거 좀 잘못 맞은 거 같지 않냐?
이거 약간 맞아.
왼쪽으로 찬 거 같은데 이게 가운데로.
발등으로 차기로 약속하고 나왔습니다.
어, 아까 나가기 전에 인사이드로 찬다고 하지 않았?
저한테 인사이드로 했는데요?
이제 인사이드로 차지.
아, 아, 아.
아! 아! 아, 속여서, 속여서 차려고 그랬는데.
이게 너의 모습이었어.
아!
범위 십사와 십오 사이.
아! 아, 이거, 이거 넣었어야 돼.
십사 점 오.
자, 다음. 자, 민호.
민호 형이 진짜 잘 차.
뭘 잘 차, 씨. 나 한 번도 차본 적.
민호 형 잘 찰 것 같아.
민호 형 잘 차.
자, 주한이 오케이. 갈게요.
어이.
잘 찬다, 잘 찬다, 잘 찬다.
잘 찬다, 민호. 괜찮네. 아, 민호 기본기가 좋잖아요.
어, 기본기 너무 좋아.
아이, 어, 코스 좋아. Good, good.
말아도 못 막네.
속도나 뭐 이런 게 안정적이야.
민호 이 번.
와우!
부담스러워. 이 번.
다음, 한승우.
아, 승우, 승우, 승우 기가 막히지.
승우 내가 볼 때 삼, 삼, 사 번 안에 들어갈 것 같아.
승우가 얌전하지만 좀 대범한 면이 있어요. 기본기도 탄탄해서.
자, 오케이. 자, 바로 갈게요.
와.
어이.
살살 쳤는데. 아니, 디딤발 원스텝인데, 거의. 박승훈 빠르다, 엄청.
그래, 저렇게 똑똑하게 차야 되는데, 씨.
갈게요.
아, 씨. 야! 아, 씨. 야!
안 돼. 읽혀, 오른쪽은 읽혀. 자, 승우 일단은 팔 번.
첫 번째 너무 좋았는데.
그러니까.
석찬이도 왠지 무던한 게 있, 있어.
날릴
근데 무던한 성격이 있어서 잘 찰 것 같아.
음.
와! 와!
잘 찼다.
이건 알고도 못 막아. 와, 이건 막기 힘들지.
오. 야, 지금은 코스도 좋고요. 구질이 되게 좋았다, 지금.
이 정도면 삼 번인데?
야, 야, 나는 근데 석찬이 잘 찰 줄 알았어.
일단은 석찬이가 육 번이니까 밀리자.
아, 육 번.
아직 삼, 사 번 없습니다.
자, 제가 살게요.
선우야 정리해.
파넨카 킥이라고.
그, 그걸 얘기하고 한다고?
저축이니까 이렇게 얘기해도 되는 거지?
진짜요?
저, 저 잔디 방향.
바람, 바람 방향 보고 있어.
자, 선호 십오 번. 자, 선호 십오 번.
한번 참아.
아, 참아, 알았어. 참아.
보여줘요.
자, 준비됐어요.
와, 와, 진짜 마음에 드네.
뭔가 좀, 뭔가 좀 어색하다.
아니, 가다가 이게 찬 거 아니야. 이게 트는 게 제일 불안해.
야, 이게 상체를
와!
오! 아니 근데 헷갈린다 우리도.
아, 완벽하게 속였잖아.
아니, 근데 우리도 헷갈려요. 어떻게 차는지 모르겠어.
선호 일단 구 번에.
우와.
승우 밀렸어.
야 이거는 야 이거는 아니다.
자 다음.
근데 감독님 제 생각에 저 잘 찬 거 같은데도 그래도 구 번이네요.
와 이렇게 했는데 구 번?
야 이거 실시간으로 바뀌니까 더 재밌다.
대훈이는 실패한 적이 없어.
발목 힘이 좋아가지고.
뭉찬하는 시즌 일, 이, 삼 동안 한 번도 없어, 실패한 적이.
네 번째 키커입니다. 자, 어쩌다 에프씨 에이스 이대훈입니다. 이대훈 슛! 슛!
아깝네. 두 개 다 넣겠습니다.
오!
쟤는 격파하듯이 해.
잘 찼다.
너무 잘 차.
아 여유 있어 대훈이는.
잘 속였다.
보고 찬다, 야.
왜 이렇게 잘 차?
너무 잘 차.
아 그리고 대훈이 진짜 강심장이야. 태권도 하고 저기 금메달 땄기 때문에 쟤는.
금메달 따는.
자 갈게요.
이미 경험을 많이 하셔가지고.
뭉찬 대선배인데.
와!
일 등인데?
근데 대훈이가 제일 안정적인데?
대훈이 삼 번.
와! 와 역시. 잘 차, 잘 차.
자, 마지막으로 기회를 줄게요.
오.
아, 내가 다시 한번 나 이거 차보겠다. 진짜 내가 아까 너무 잘못 찼다. 아, 진짜 나 아까하고는 다르다. 마지막 기회야.
아, 종우 제대로 해.
종우야 가자, 종우야 가자.
근데 내가 니네 옛날에 한번 알려주지 않았냐? 이, 이 바람 넣는 데 있잖아.
네.
이쪽으로 놓고 차야 압력이 약간 흔들릴 수 있는 확률이 높대. 나도 모르겠어. 나도 이렇게 차거든?
아, 그 구멍에 앞에를 보게, 정면을 보게.
아, 구멍.
이 안에 공기가 들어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때릴 거 아니야. 그럼 아무래도 공기가 나가면서 흔들릴 수 있잖아. 뭐 그렇다고 그러더라고. 맞힐 부위를 잘 놓고 해야지. 신중하다, 신중하게 차야지.
종우 제대로 찬다.
하던 대로 해.
아이고. 아이 너. 야, 야, 야. 야, 아이 너. 너, 너 번호 그거 맞아 그냥. 세 개 찼는데 세 개 맡길 수 있어?
아니 감독님이 차라는 대로 찼는데.
아니, 근데 네, 네, 네 차는 슛 동작이 다 읽혀. 봐도 알겠어.
네.
좀 숨겨봐.
어어어 종우, 어어어 아웃사이드.
오, 바꿨어, 바꿨어.
어, 이거 웨인 루니가 하던 건데?
와, 그래, 소리가 없어.
이거 뭐야, 짠 거야?
야, 태연아. 보여?
보여, 보여.
어떻게 보여?
이게 몸을 열어놓고 차니까 이쪽으로.
어. 아.
오, 밀었는데.
와, 최종우, 최종우 밑에 깔았다.
아, 이렇게 못, 못 차지 않았는데. 이게 못 차지 않았어.
일 번에 있어야 되는데.
왜 이렇게 읽혀?
왜 이렇게 읽히지?
자, 일 번이 가장 안정적이어야 돼. 그래서 준범이가 찼을 때는 가장 안정적이었고, 뭐 민호는 그 전에 내가 찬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 번 석찬이가 의외로 좋네. 석찬이가 삼 번으로 가고
오.
요거 땡길게요. 뭐 대훈이도 안정적이었고, 나 개발하는 자신감이 좋기 때문에 오 번 키가 페루에서 자라서 그런지 몰라도 얘가 그 패가 좋네. <laughs> 어.
페루차네, 페루차.
대범하네. 하여튼 이렇게 정했는데 또 바뀔지도 몰라요.